안녕하세요. <laughs> 항상 이현민프로님 유튜브 잘 보다가 한번 와가지고 레슨을 꼭 좀 받아보고 싶어서 왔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뭐 구력이 한 3년 됐고요.
안녕하세요.
뭐 필드 나가면 한 80 중반? 그 정도 돼요. 근데 이제 항상 드라이브가 좀 비거리도 그렇고 일정하지도 않고 그냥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게 없는데, 이현민프로님 그 영상을 보면서 참 간결하고 또 체격도 오늘 와서 보니까 되게 왜소해요. 한 60도 안 돼 보이시는데 뭐 볼 스피드 뭐 74에다가 뭐 항상 넘기는 거 보고 그냥 그런 간결함에 좀 반해가지고 와서 이제 레슨을 한 2시간 정도 받고 있는데, 참 그 정답은 되게 가까운 데에 있는 것 같아요. 그 지렛대로 딱 튕겨나가는 그 느낌만 알면 제가 봤을 때 누구나 좀 편안하게 필드나 스크린이나 아마 재밌게 드라이브는 죽지 않고 잘 칠 것 같아요. 이현민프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레슨도 많이 <laughs> 좀 받으러 오시고, 하여튼 오늘 여러모로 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일단 나이도 이제는 전에 비해서 이제 좀 먹어갖고 제가 이제 50 초반이거든요. 50이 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좀 전 같지 않더라고요. 힘쓰는 것도 그렇고 방향성도 그렇고. 그래서 일단 이현민 프로님한테 오늘 레슨을 받으면서 이제 그 지렛대, 이 손목에 대한 느낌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제가 갖고 있던 편견을 다 깨고 이렇게 좋은 걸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제가 비거리가 이제 보통 58에서 62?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근데 오늘 잠깐 하면서 한 69점 몇, 70.
제가 설명드릴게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음, 거리도.
너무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 우와.
이거 맞는 거 아닌가요?
아까보다 많이 잘 나왔어요.
그니까요.
보세요. 아까보다, 오. 또 가잖아요.
아, 약간 이해가 됐어요, 지금.
그러니까 이렇게 쳐야지 스윙 대박. 이렇게 치세요.
아,
대박.
이제 알 것 같아요.
대박. 이게 대박. 어때요?
아,
이러면은 제가 스윙만 하잖아요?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더 나가요. 다시 해볼게요. 다시. 보세요. 방향성. 보세요. 볼 스피드. 거리 넘었다. 250.
250 넘었다, 이거.
넘었다. 볼 스피드.
<laughs> 69.
하이파이브 해야지 이거.
아, 프로님이 최고네요. 아니, 제가 진짜
우와, 보세요. 이것도 캐리. 아니, 캐리랑 보세요. 볼 스피드.
지금 69.3이에요.
점점 올라가잖아요.
점점 올라가는 거예요, 지금.
그러니까요.
불과 지금 1시간도 안 됐는데.
와, 방향성이 더 좋아지죠.
네.
볼 스피드. 거리 보세요. 거리 또 이거 넘었다.
이거 69, 70 나오겠는데요?
69. 69가 막 나오잖아 이제. 평균이 69 넘었는데 이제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조금 빗맞긴 했는데 그래도
지금 계속 가운데로 가는 거예요.
볼 스피드랑 가운데랑
246, 200.
너무 잘하시네요. 오히려 더 그냥 하잖아요. 더 잘 되네. 250m는 그냥 뭐
그러니까 이제 250에 가요.
250은 그냥 가요.
저 절대 안 갔었거든요. 근데 보통 200, 200.
와, 방향성, 와, 볼 스피드, 백스핀 250은 평균 넘고,
68.
네, 똑같이.
이거 뭔가 대박 날 것 같은데?
네, 다 낮게. 대박. 잘 맞네, 이것도요.
이거 유틸이거든요?
오, 방향 되게 좋았어요. 다시.
200 넘어요.
오,
지금 이거 드라이버하고 똑같이 친 거예요.
그쵸?
네. 근데 아무것도 한 거 없어요. 그냥 지렛대 역할만 한 거예요.
그러니까 이것만
지금 유틸 이 정도면 잘 간 거 아닌가요?
맞아요. 잘 갔죠? 이틀인데.
이거 신기하네 이거. 그냥 똑같이 드라이버랑 똑같이 요 느낌만 받으면
네.
와, 와, 이런 식으로, 이런, 와, 볼 스피드 좋고 61점.
어? 이거 util인데 261이에요. 그냥 드라이버랑 똑같이 친 거예요.
그러니까요. util인데도 간결하잖아요.
간결하게 뛴 거.
와, 괜찮아요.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은 딴 길로 안 가고,
util 뭐 200 나가면
오, 잘하신 거죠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와, 그냥 쳐도 이제는 뭐 250, 그냥 250 정도는
와, 그냥 가네요.
그냥 가잖아요.
또 뭐냐, 지렛대만 신경 쓴 것 같은데.
util 치고. 그쵸.